안녕하세요. 프로토 조합픽 전문 픽스터 김조합 인사드립니다. 30일자 해외 축구 경기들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먼저 오늘의 첫 번째 경기 에스턴 빌라와 맨체스터 시티의 예상 라인업입니다. 우선 에스턴 빌라는 직전 사우스햄튼 원정길에서 0대2 패배를 당했는데요. 이로써 리그 3연패의 수렁에 빠지며 승점 25점으로 리그 17위에 머무르며 강등권과는 승점차가 단 1점밖에 안 날 정도로 위태로운 상황입니다. 지난 주말 경기 이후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이번 리그컵 결승 경기를 치른다는 점은 다행스러운 부분이지만 주포 웨슬리와 중원의 핵심 자원 맥긴 등 전력 누수는 여전한 상황입니다. 그나마 겨울 이적시장 영입한 사마타가 최전방의 공백을 메우고 있고 그릴리시를 주축으로 한 이선 자원들 또한 날카로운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이번 시즌 트래블을 위해 이를 갈고 있을 맨시티를 상대하기엔 벅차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이어서 맨시티는 직전 레알 마드리드와의 챔피언스리그 원정길에서 2대1 역전승을 거두었는데요. 원정에서 2득점을 기록하며 8강 진출에 유리한 고지를 선점하였습니다. 오매불망 기다리던 라포르테가 다시금 부상을 당하며 핵심 수비 자원이 이탈했다는 점은 아쉽지만 이선의 핵심 자원 스털링이 복귀를 해 공격 라인업에는 호재가 따르는 상황입니다. 주중 휴식을 취한 아게로의 선발 출격이 예상되는 가운데 에스턴 빌라 상대로 최근 4연승을 달리며 17골을 몰아넣고 있을 만큼 좋은 기억을 가지고 있고 2년 연속 리그컵 우승을 차지하는 등 결승이 열리는 웸블리 스타디움이 굉장히 익숙하다는 점이 유리함으로 작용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경기 분석 내용 전달해드렸고요. 이어서 오늘의 두 번째 경기 만나보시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 유벤투스와 인테르의 예상 라인업입니다. 먼저 홈팀 유벤투스는 주중 챔피언스리그 리옹 원정길에서 졸전을 펼치며 0대1 패배를 당했는데요. 다만 PK 판정이 나왔어야 하는 상황에서 PK가 주어지지 않는 등 판정에서 다소 억울한 부분이 있어 전반적인 경기 운영이 말려버렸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과인을 비롯한 케디라, 데미랄 등 로테이션 멤버들의 부상이 장기화되고 있어 체력 안배에 문제가 있는 상황이며 디발라와 호날두를 제외하고는 상대의 문전에서 날카로운 플레이를 펼치는 자원이 부족하다는 점 역시 우려스러운 부분인데, 여기에 사리볼의 구심점 역할을 해줘야 할 부상에서 복귀한 피아니치 역시 컨디션 난조를 겪고 있어 전반적으로 경기력 자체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나마 키엘리니가 복귀 이후 안정된 수비 지휘를 해주고 있어서 수비 라인이 탄탄해졌고 인테르와의 상대 전적에서 강세에 놓여있다는 점, 그리고 올 시즌 11승 1무로 극강의 모습을 보여줬던 홈에서의 경기라는 점 정도의 기대를 걸어볼 수 있겠습니다.
원정에 나서는 인테르는 루도고레츠와의 유로파리그 32강 2차전에서 2대1로 승리를 거둬 16강 진출에 성공한 모습인데요. 로테이션을 가동하며 이번 유벤투스와의 경기에도 충분히 대비를 한 모습입니다. 플레이메이커 에릭센의 가세로 공격 전개가 시원찮을 때 번뜩이는 한방의 킬러 패스로 찬스를 만들어낼 수 있는 공격 옵션이 생겨났고, 루카쿠와 라우타로 마르티네즈가 이루는 원투펀치가 도합 28골을 합작하는 파괴력을 보여주는 환상의 콤비의 활약에 기대를 걸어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유벤투스 원정길에선 7경기 기준 2무 5패로 상당히 고전하고 있는 가운데 후반기 들어 리그에서 4승 5무 1패로 스쿠데토 도전팀의 면모를 보여주지 못한 채 전반적인 페이스가 떨어져 있다는 점이 우려스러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두 경기 분석 내용 모두 전달해드렸고요. 해당 경기의 상세 픽과 실시간 결장자 정보는 저희 프로토 정보 공유방 방문해주시면 무료로 제공해드리니까요. 많은 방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